자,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태백 시내에 시간을 딱 맞춰가지고 마치맞게 또 소나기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요러다가 1시간쯤 오면 또 딱 끝이고, 아주 훌륭한 소나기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문자 메시지가 도착하였습니다.
비야 너는 왜 나를 울려놓고 은할 줄은 모르나.
주정차 단속 지역입니다.
이슬비야 이슬비야 쉬었다가 가는 길에 행여내 만나그래 이렇게 그리워 있다고 소식이나 전해주려마. 자, 지금 도깨비가 지금 운행하고 있는 이곳이 해발 700 정도 되는 지점인데, 여러 번 도깨비가 여러분께 소개를 드렸지만은 태백 주변에는 1000m 이상 되는 봉우리가 도대체 몇 개나 될지 모를 정도로 많습니다, 여러분. 연화봉, 백병산, 천의봉, 매봉산, 함백산, 태백산, 문수봉, 장산, 두위봉, 뭐 이루 셀 수 없을 정도로 1000m급 고봉들이 절비하기 때문에 또 이렇게 자주 눈과 비가 오지 않겠나, 오지 않느냐 하는 이런 생각이 싹 들어옵니다, 여러분. 요 근래에 여러분 아시겠지만은 아주 그 날씨가 덥고 뚜껑이 열리도록 후끈후끈한 날씨가 지속됐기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비 오니까 사람들이 다 좋아해, 다 좋아해.
주정차 단속 지역입니다.
이렇게 댕기면서 보니까 싫어하는 사람 하나도 안 보이는데, 자, 그만큼 우리가 더위에 시달리고 이 비로서 이 한반도에 드리워진 열기가 좀 식어졌으면 하는 열망들이 있지 않겠나. 또 이러한 특이한 분석을 한번 해봅니다, 여러분.
근데 요즘에 이렇게 도깨비가 운전하면서 이렇게 주행 영상을 담다 보면 어떤 생각이 드느냐 하면은, 앞뒤 말이 맞고 안 맞고를 떠나서 하여튼 말은 잘합니다. 잘해가지고 줄기차게 아주 내가 생각해도 뭐 반은 맞고 반은 안 맞는 말 같기도 하고 그렇긴 한데, 여러분 이렇게 계속 놀리는 것도 이게 쉬운 게 아니에요.
주정차 단속 지역입니다.
말 많은 놈 싫다 뭐 이런 얘기도 있긴 있지만, 그렇다고 도깨비가 말을 안 할 수도 없는 것이고, 응? 참. 자, 해피 700 고원의 도시 이 태백에는 요즘에 아주 비가 잦습니다, 여러분. 오후 요 무렵 되면은 어김없이 비가 오므로서 그동안 배추가 옆으로 훅훅 자빠지고 해가지고 가슴을 졸이던 농민들께서도 아주 희색이 만면입니다, 여러분. 태백에 아시겠지만은 고랭지 배추는 농산물의 어떤 대부분을 차지하는 일종의 달러 박스 이렇게 되는데, 자, 비가 적시로 이렇게 와줌으로 해서 태백 지역의 농민들께서 희색이 만면하시다, 이렇게 한번 현지 분위기를 전해드리면서,
배차 메시지가 도착하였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왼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자, 산소도시, 청정도시, 고원의 도시, 이것을 모토로 저쪽에 또 보니까 한강 낙동강의 발원지 태백 이렇게 돼 있는데, 자, 낙동강의 발원뿐이 아니고 어찌 보면은 삼강이 이 세 개의 큰 하천이 이 태백에서 발원을 한다. 이것이 정확하게 맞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백병산의 동편 계곡으로 삼척 동해로 빠지는 50천이 발원하기 때문에 뭐 굳이 뭐 고개 하나 넘어서 뭐 삼척 구사리 쪽에서 발원한다 뭐 이렇게 따지면은 좀 그렇지만은 어쨌든 백병산에서 그 시작되는 강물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3개 강이 발원을 한다. 이렇게 보셔도 틀리지 않겠습니다, 여러분. 또 누가 돈 벌어주려고 타네. 안녕하십니까.
네, 저기 고려의원 있는 문민교.
문민규.
네.
예. 문민규.
가까운 데 가서 건드렸어?
어서 오세요. 안전벨트를 착용해주세요.
아파?
음.
거기가 웬 외과 치료가 되는 거죠?
문민규예요? 다 외과는 다 돼요.
아,
외과가 어디 뭐 저기 찢어지고 뭐 이런 거 외과 아닌가?
네, 맞아요.
그거 다 돼요. 문민규 정형외과 뭐 이렇게 된 것 같은데? 정형외과? 정형외과 뭐 꿰매고 이런 것도 다 되고 다 돼요.
음.
딸내미가 어디 아파요?
아, 네, 발을 다친 게.
아유 참, 엄마 말 안 듣고 뛰댕기다가 다치지.
가는데.
다 와십니다.
저 죄송한데 안으로 들어가실 수 있을까요?
저 내려가야 되는데.
아, 내려.
예, 삼성의원 쪽으로 지금 내려가야 돼요.
아, 네, 그럼 밑으로 가주세요. 305.
밑으로 삼성의원 가요?
네, 들어가주세요. 제가 지금 걸을 수가 없어서.
아,
걷고 다녀.
어린이 보호 구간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아이고 참, 애 하나 키워내려면 참 힘들어.
네, 미리 드릴게요.
아이고 참. 나도 저런 때가 다 있었는데. 우리 딸은 대학교 4학년입니다 이제.
아, 아, 그러시구나.
으아, 옛날에 뒤지게 말도 안 듣더니 이제는 크니까 좀 들어. 아유 참.
전방에 연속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이모가 주니까. 그래?
청개구리 마음이.
근데 왜 이쪽으로 왔어? 시대백 병원 가서 왜? 어? 왜? 뭐?
그거는 가깝잖아. 길 안 건너도 되고.
거기서 택시 타고 문 앞까지 갈 수 있잖아요. 바로 들어가면 되는데. 여기는 아까 또 비가 온대 걷고 건너고 하면 힘드니까.
야, 시간 되면 딱 맞춰서 비가 오네. 아주 희한하네 요새는 아주. 어제도 요 무렵에 오더니 한 시간쯤 오더니 딱 끊어지던데.
지금 저도 영월에서 오는 길에 비랑 같이 왔어요.
아, 이리 따라왔구나.
네.
거기는 많이 더웠을 텐데 영월은 오늘.
네, 오전에는, 낮에는 더웠어요. 근데 비 오면서.
아, 비가 이쪽으로 그쪽에서 이리 왔네.
네, 고안 쪽에서 전화할 땐 태백에 비가 안 왔거든요.
<laughs> 조금 전에부터 왔어요.
네, 네, 저희 도착하니까 비가 막 쏟아지더라고요.
아, 그렇게 되셨구나.
비랑 같이 왔네. 네, 들어가세요.
그럼 여기 세워드리면 되나? 여기 들어가기 좋고요.
네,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예, 예, 예.
네, 여보, 여보,
운행을 종료합니다.
신발.
문을 열어주세요.
아이고, 국립공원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예, 청솔 당구장요.
당구 치러 가시려고요?
예.
아, 뭐 좀 쉬시지 뭐 피곤해 당구 쳐요.
어서 오세요.
아이고.
안전벨트를 착용해 주세요.
혹시 함백산 도깨비요?
아, 맞지요, 맞지요. 그러니까 우리 국립공원,
아, 내가 그거 가끔 내가 자주 봐요, 그거.
아이고.
내가 이제 유튜브 들어가지고.
예, <laughs> 재미도 없는데 뭐 그거 뭐.
<laughs> 아이고, 그래도 7.4 뭐 이런 얘기.
야, 아.
그 다음에 동정구무소.
야.